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쉐보레 더뉴트랙스 일 점 육 디젤 이천십칠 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쉐보레 더뉴트랙스 일 점 육 디젤 프리미어 이천십칠 년식 차량입니다. 먼저 주간 전조등 디알엘과 헤드램프 안개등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모두 십팔 인치 알루미늄이 장착되어 있고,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앞에 테두리에 약간 스크래치 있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타이어 트레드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타이어 생산연도 보시면 이십일 년 이십사 주차 생산된 타이어입니다. 먼저 후드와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외관 상태 깨끗하고 사이드 리피트, 네, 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뒷휠도 마찬가지로 네, 상태 보시는 것과 같이 테두리에 약간 네, 스크래치 있는 것도 확인하였고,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앞 타이어만큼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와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 적재함 공간도 한번 보겠습니다. 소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짐을 실을 수 있고, 뒷테일 램프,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마찬가지로 외관 상태 깔끔합니다. 뒷휠도 보시는 것 같이 약간 테두리 까짐 현상 보였고, 그 외에는 네, 상태 깨끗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외관을 보셨으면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먼저 보겠습니다. 전동 접이식 백미러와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고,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네, 프리미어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차량 실내를 타보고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시동을 걸었습니다. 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일만 팔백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입니다. 센터페시아 같은 경우 액정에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 같이 내비게이션, 스마트 미러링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공조기 버튼 들어가 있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 밑에 유에스비와 억스 단자, 시거잭 들어가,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크루즈 들어가 있고, 우측 볼륨 조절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오토 라이트 버튼 들어가 있고, 계기판 조명 밝기, 헤드라이트 네, 각도 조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씨엠 룸미러와 하이패스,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잘 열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잘 열리고 잘 부드럽게 작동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 디젤 차량이라 연비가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옵션이 풀옵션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 대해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쉐보레 트랙스, 더뉴 트랙스 이천십칠 년식 일 점 육 디젤 프리미어, 프리미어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총 여덟 대가 검색되는데 키로수 짧은 거 십칠 년 십일월 사만 천 킬로미터 흰색 탄 게 수원 도이치오토 천사백팔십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점 육 디젤 프리미어 G색 사만 삼천 킬로미터, 어, 경기도 부천에 천사백오십, 그리고 마찬가지로 팔만 구천 지색이 천이백오십, 수원 이것도 마찬가지 도이치오토에 있습니다. 구만 천 킬로미터 십칠 년 칠월 은색, 음, 수원 에스케이브이원에 천이백칠십, 흰색 구만 육천 킬로미터 마찬가지로 천이백구십구, 천삼백만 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오늘 이 차량인데, 음, 비교 가격만 말씀, 먼저 말씀드리면 십칠 년 칠월 십일만 킬로미터 탄 게 천백사십, 수원에 십이만 이천 지색 천백칠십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 차량, 어, 차량 번호 이삼오사 차량이고, 후측면 센터페시아 들어가 있고 계기판, 음, 십일만 킬로미터, 십일만 팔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어, 엘시디 들어가 있고 이것도 미러링, 음, 내비게이션 쓸 수 있는 미러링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하이패스 이십 룸미러, 십팔 인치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간 차량입니다. 성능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이것도 보시는 것이 사고는 없습니다. 음, 그리고 단순 교환 하나 있는데 트렁크 lid, 음, 트렁크 하나 단순 교환, 어, 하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 보시면 다 성능도 올량호 맞던 차량이고 가격은 십일만 킬로미터 탄 천백사십, 음, 차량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십칠만 킬로미터 탄 검정색이 있는데, 음, 이 차량 같은 경우도 구백팔십, 인천 서구 저희 단지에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상으로 쉐보레 트랙스, 더뉴 트랙스 이천십칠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